하, 나갔다 왔고요. 일 보고 십 분 후에 다시 또 나가야 하는데. 아, 내가 다섯 시간 버틸 수 있을까? 아씨, 육체 노동을 너무 안 해봤단 말이야. 비비크림만 좀 발라줘. 섹시하게 머리는 풀고 웨이브 살짝 주고. 일을 하러 가는 건지 손님 꼬시러 가는 건지 나도 몰라. 섹시하게. 근데 다 여자 손님이래. 오늘 향수 뿌리지 말고 이걸로 조져. 음. 안녕하세요.
좀 이따가 막 손님들 많이 오면 정신없어지면은 이거 어떻게 할지 몰라. 세트 메뉴는 여기 고량주에 들어와 있고 화요지만 고량주에 들어와 있어요.
어, 어, 나도 눌러볼래. 네. 와인, 하이볼. 어.
어, 잘못 눌렀네. 취소할 뻔 이렇게 취소해버리면 돼.
어. 식사는 잘 안 하세요? 여기 누가 차려주는 거예요? 시켜 먹어요? 안 먹어요?
못 먹어.
식욕이 없으세요?
배가 고파도 못 먹.
아니, 그 전에 먹고 시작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보통 손님 없을 때는 집에서 맡겨놓고 올라가서 먹고 와요.
아, 집이니까 그냥.
응. 내가
흡연하세요, 혹시? 아, 그래요?
안 보이 모르죠.
네, 안 하시는 거.
아, 손님들한테 흡연하는 모습 안 보여야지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어, 아, 그래서 여기를. <laughs> 여긴 몇 층까지 있어요? 그렇게 높아요?
여기가 이 층이잖아.
아, 높구나. 제가 해볼까요?
그러니까 손님 계실 땐 가.
그래.
확 딴다가 거품이 확 나오면은 확 죽여야 되니까 이 거품 때문에 그래. 거품 때문에.
음.
일단 초보는 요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해요. 그리고서 요걸 다시 이렇게 딱 중간으로 해놓고 천천히 천천히 하다 거품 안 나온다 싶으면은 세게.
아. 아, 거품도 살짝 나와줘야 되는구나.
응, 세게. 거품이 좀 있어야지 좋죠.
아, 그럼 세게.
너무 너무 박았어. 너무 박았어.
너무, 너무 별로.
아, 너무 기울었어. 너무 기울었어. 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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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.
아, 저, 세워, 세워.
아니 그게 아니라 얘를 여기다 박아버리면 안 되지.
아, 안 돼요? 이거 거품. 네? 괜찮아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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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품 없는 거 좋아해.
아, 그래.
보기가 안 좋아 그렇지.
홀 이 번 네이버 영수증 인도 안 자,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. 마라샹궈.
이제 슬슬 갈 준비해.
맥주 한 잔 마셔도 돼요?
아, 직진이야.
맥주 한 잔 마시고 갈래.
따라 마셔.
아유, 오늘 체험, 삶의 현장.
이거 뽑아 먹고 싶어? 뽑아 먹어요.
에?
뽑아 먹고 싶어?
아, 당연하지.
이렇게 잡고
아,
그러면 여기 한 잔이 한 샷이 쫙 나와요.
너무 쉽네. 알았어요. 그럼 이거 여기서 그냥 알맞게 토닉워터 타면 되는 거 아니야? 맥주는 살찔 것 같아서. 아유, 잘 마시겠습니다. 일 끝나고 아, 땅콩 조금 먹어요.
왜 저거 땅콩
아니, 뭔 낙으로 살아요? 술 마, 술도 못, 안 마시면은 담배 피는 낙으로 사나? 아니, 나는 왜 술 안 마시는 사람들 신기해서.
옛날에는 맨날 술 마시고 놀았어.
아, 근데 끊으신 거예요?
다 끊어버렸어.
어?
술이 좀 약하다 보니까
진짜? 어떻게 끊어지지?
실수를 하는 거야.
끊은 지 몇 년 되셨는데요?
한 이십 년?
대박!
맥주만 마셔요. 그래서 주량 맥주 한 잔, 맥주 한 병.
어,
안 먹으니까 술이 약해져가지고 소주는 딱 냄새 맡아.
대단하다.
옛날에 그렇게 소주를 <laughs> 마셨었는데. <laughs> 그래서 그냥 딱 음료 삼아 맥주 한 잔 하는 정도.
음. 아니, 식욕도 없으시나 봐.
바쁘니까 못 먹는 것 뿐이지.
난 무조건 바쁘더라도 어떻게 시간을 내서 먹는데, 어떻게
어, 그 이제,
지금 이, 이 틈을 짜서 먹을 수도 있는 거야. <laughs>
아니, 뭐 먹으려면 손님 불러.
야, 쉴 틈이 없어.
콜.
어떻게 일, 일주일 내내 장사잖아.
주말이, 아, 그 쉬는 날은 없지. 그래서 빨리 스케줄을 키워야지.
그럼 하루 쉬어도 되잖아요. 어디 갈 데가 없나?
처음엔 쉬었어. 하루라도 쉬면은 망하는 줄 아는 누가 있어.
누나?
아니, 누군가가 있다.
아니. 그 사람은 안 나타나잖아, 정작. 몇 명이 웃긴 거예요? 그게 뭐 수상한 그 집단 아니야? 무슨 일 하는?
일단 우리 그 인형, 강아지 장난감 그거 사라.
그거 하나하고 요거 하나 왜 이렇게 많이 해? 내일 보여요.
고생했어요.
네. 아유, 오늘 체험 삶의 현장 괜찮았습니다.
아이고, 막 몸에 삭신이 쑤실 수도 있어. 잘 풀고 자.
아이고, 아이 정도는 뭐 서 있을 수 있죠. 알았어요. 네, 수고하세요. 네. 네, 수고하셨어요. 너무 부러워. 그 젊음이 부러워. 쌩쌩해갖고. 뭔가 다른 세대에 있는 느낌.
내가 갔다 올게.
일 번.
일 번, 일 번. 안녕. <laughs> 연예인이에요?
연예인.
아, 진짜? 유튜브세요?